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오늘 이 시간에도 한 해를 지금 이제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백만장자 채널에서만 물론 알려드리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백만장자 채널에서 들을 수 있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종합적으로, 그리고 참 내년 지금 1월 9일 날이 잠정 삼성전자 4분기 실적 발표가 있거든요. 그것도 제가 미리 여러분들께 좀 자료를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여러분 들려오는 이야기는 지금 올해 4분기에 삼성전자가 낸드는 지금 거의 생산을 안 하고 있다. 생산이 아닌 재고만 판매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감산을 엄청나게 강하게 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특히 중국의 시안, 낸드 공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정 전환, tech migration이라 그러는데, 이 거의 공정 전환으로 거의 공장을 지금 아예 그냥 올스톱 시키고 있고, 더 이상 가격을 낮춰서 우리는 못 팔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태라고 해요. 그래서 이 세트 업체들도 가격을 올려서 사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 낸드 부분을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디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흑자 전환이 거의 흑자 전환 금액까지 나왔습니다. 제가 그것도 알려드리면서 일단 낸드 분위기는 이렇다. 예, 거의 뭐 공장을 올스톱 시키면서 세트 업체들에게 야야 우리 가격 이제 더 이상 낮춰서 못 팔겠어 할 정도의 분위기다라는 거예요. 일단 여러분께 깔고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일단 4분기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에 이어서 디램 흑자 전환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제가 금액까지도 알려드릴게요. 자, 디램은 흑자 전환이 되는데 지금 제일 관건은 뭐냐면 낸드 플래시의 적자폭이 얼마나 감소가 되느냐, 그리고 HBM 고대역폭 메모리 수익성이 4분기에 얼마나 올라올 수 있느냐. 예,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이 부분은 약할 것 같은데, 자, 그 다음 세 번째, 재고평가 손실 축소가 얼마나 일어날 거냐. 예, 요런 부분이 이제 변수로 남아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물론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드리지만, 예, 그래도 또 알려드려야 될 건 알려드려야 한다. 이제 실적 발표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예, 디램 흑자 전환이지만 낸드나 HBM이나 재고평가 손실, 삼성전자 실적과 연관된 부분에 대해서는 짚고 넘어가자. 일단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특히 이제 최근에 삼성전자도 엔비디아와 HBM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거 제가 이제 그거는 개인적으로 여러 루트를 통해서 확인을 했고요. 맺은 건 확실하고, 요것 때문에 주가는 미리 갔어요. 미리 갔고 실적이 우리가 예상치보다 좀 약하게 나오더라도 지금 주가는 내년 한 2분기, 3분기를 보고 가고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디램과 낸드의 가격도 4분기 들어서 서서히 오르고 있어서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예상보다 빠르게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 건 분명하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 자료 계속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 FN 가이드 자료입니다. 근데 요게 자료가 수치가 계속 변동은 있어요. 제가 요 수시로 보고 있는데 매출액 지금 이거 영업이익도 수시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영업이익이 4분기가 뭐 3조 5,600억이었다 하다가 지금은 3조 8,700억까지 올라왔죠. 이번 4분기 매출이 69조, 거의 70조고 영업이익이 3조 8,758억, 뭐 4조 가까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전년보다는 영업이익이 17% 감소한 겁니다. 전년보다는. 올해 연간 매출은 한 260조 정도 돼요. 근데 전년 매출은 300조가 넘었어요. 그래서 연간 영업이익, 연간 영업이익은 7조 한 3,400억 정도. 전년이 여러분, 전년 그 연간 영업이익이 43조입니다. 83% 줄어들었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전년을 보면 안 되고 전년만 본다면 주가는 여기서 더 빠져야 되는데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연간 영업이익이 올해 10조 원을 넘기지는 못할 것으로 보이지만 중요한 거 여기서부터죠. 그동안 삼성전자의 실적을 억눌렀던 반도체, 이 DS 부분의 적자 폭은 줄어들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DS 부문은 올해 1분기 한 4조 5,800억, 그리고 그 적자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올해 2분기는 4조 3,600억, 그리고 3분기는 3조 7천억. 그러니까 DS 반도체 부분만 적자가 한 개 분기에 거의 4조 원 가까이가 났었는데 총 한 12조 한 7천억 났어요. 3개 분기 합쳐서. 하지만 이제 올 4분기에는 지금 DS 부문 영업 손실이 9,712억 원 수준. 그래서 거의 4조 원대였다가 1조 원 밑으로 지금 DS 부분의 영업 손실이 날 것으로, 줄어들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래서 디램이 흑자 전환, 디램은 흑자 전환 하는데 제가 서두에서 맨 먼저 이제 낸드 플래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거의 삼성이 공장 올스톱 하고 있고 재고 소진만 하고 있다. 가격 더 이상 싸게는 안 주고 있다. 그래서 이 낸드 쪽의 적자를 더 이상 삼성전자가 방관하지 않겠다. 그런 분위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9개월간 1조 8천억 원의 적자를 기록한 요 디램 사업의 4분기 영업이익이 거의 7,349억. 예, DS 부문은 반도체 전체는 9,700억 정도 적자 영업 손실인데 요 디램 사업은 4분기 영업이익이 한 7천억 정도, 7,300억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4분기 이후 1년 만에 뭐다? 흑자 전환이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년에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4.6배 증가한, 그러니까 올해 대비 증가한 한 33조, 요것도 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추정치에 따라서 그렇게 되고, 반도체 부문은 올해 15조 적자에서 12조 흑자로 한 27조 원 손익 개선이 추정이 됩니다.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되는데 이게 손익 개선은 거의 한 27조, 30조 가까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흑자 전환을 위해서는 메모리 반도체 제조사들의 실적을 갉아먹고 있는 서두에도 말씀드린 낸드의 가격이 사실 상당히 절실합니다. 다행스러운 점은 최근에 낸드 가격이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하고 있고, 그리고 on-device 인공지능 AI를 적용한 스마트폰 그리고 PC의 등장으로 최근에 낸드 수요가 상당히 살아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물론 기대는 약간 못 미치지만 지금 반도체 시장조사업체 디램 익스체인지에 따르면 지난 11월 달에 메모리 카드 그리고 USB용 낸드 범용 제품 128기가입니다. 요거의 평균 거래 가격은 전달보다 5.4% 올랐거든요. 10월 대비 11월이 5.41%가 올랐습니다. 특히 삼성전자가 이 4분기 들어서 역대급 낸드 감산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가격 반등 기대감은 계속 커지고 있죠. 그리고 스마트폰, PC 업체들이 12월 이번 달부터 디램하고 낸드의 패닉 바잉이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공황 매수죠. 구매 패턴을 나타내면서 올 4분기와 내년 1분기 가격이 지금 직전 분기 대비 거의 최고 23%의 상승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감산을 계속하고 있어요. 그리고 참 여러분, 미국의 반도체 기업 웨스턴 디지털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낸드 가격을 최대 55% 올릴 계획이라고 밝히기도 했었죠. 그래서 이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이 지금 재고 소진이 다 끝났기 때문에 부품 구매가 상당히 필요한 시점이다. 근데 이제 중국이 지금 워낙에 지금 난리가 난리가 아니죠. 지금 부동산 문제, 여러 가지 문제, 지방 부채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좀 소비가 조금 더딘 부분은 있지만 어쨌든 재고는 소진은 끝났다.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지금 최근에 이제 메모리 가격이 연말에 상당히 이제 큰 폭으로 인상이 되자 요 이제 중국 업체들이 지금 가격이 더 오르기 전에 제품을 구매하려고 하면서 지금 재고 이 비축 심리가 상당히 커지고 있다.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린 맥락에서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최근에 큰 폭의 주문 증가에도 실수요 증가를 확인하기 전까지는 보수적인 감산 정책을 지속할 거다. 그러니까 저는 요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회복되는 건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계속 요 패턴을 지금 유지하기 위해서 일부러 하는 정책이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디램하고 낸드 가격의 상승 탄력성은 제가 봤을 때 최소 내년 1분기로 갈수록 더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 내년 하반기로 가면은 또 뭐 그때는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더 좋겠죠. 최소한 나빠질 일은 없겠죠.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은 제가 봤을 때 틀림없다. 그래서 제가 미리 보는 지금 4분기 실적 그리고 현재 감산 여러 가지 돌아가는 동향 여러분들께 짚어드렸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